제목인데 한번 따라해 주십시오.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예, 제가 아주 좋아하는 찬양의 가사의 제목을 따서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삼아봤습니다. 전에 사역하던 교회에서 여름 수련회를 떠났을 때 일입니다. 수련회에 이렇게 식사 섬김을 위해 함께해 주신 권사님들이 계셨는데 그날 점심 메뉴는 이거였어요. 짜장밥이었습니다. 짜장밥이었어요. 성경 공부를 마치고 돌아온 아이들이 이제 점심 식사를 기대하면서 식탁에 둘러 앉았는데 점점 식사가 진행이 될수록 아이들이 점점 하나씩 하나씩 이걸 못 먹겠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 지금 큰일 났다 생각하고 왜 그럴까 원인을 파악해 보니까 짜장에 들어가는 재료들 중에 감자 한두 개가 상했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 재료일 때는 그 감자만 썩었는데 그게 짜장에 들어가고 나니 그 음식 전체가 상한 향과 상한 그 쓴 맛들이 나는 못 먹는 음식이 되어 버렸지요. 결국은 50인분 넘게 준비한 그 음식을 다 폐기하고 급하게 근처에 있는 마트에 가서 아주 비싼 값을 지불하고 <laughs> 컵라면을 사다가 아이들 하나씩 먹이면서 그렇게 대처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좋은 재료 99개를 넣었어도 단 하나의 상한 재료가 전체를 오염시켜 버리면 그 음식은 못 먹는 음식이 되어버리고 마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우리의 인생의 상태도 이것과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인생 중에 아무리 좋은 일, 선한 일, 착한 일, 위대한 일을 한다고 해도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해결되지 않고 있는 우리의 이기심과 교만, 또 하나님을 외면하는 마음이 마치 상한 재료처럼 우리 전체를 오염시켜 버리면 우리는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우리가 잘한 일들을 내놓을 수 없게 되고 결국은 우리의 전인격이 주님 앞에 죄인의 모습으로 설 수밖에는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자는 한 명도 없다고 우리에게 선언합니다. 로마서 3장 10절 말씀인데 이렇게 기록해요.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의인은 한 명도 존재하지 않는다. 여러분, 이게 우리의 인생의 상태인 것이죠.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선한 사람일 수도 있고, 세상의 기준으로 살펴보면 위대한 사람일 수 있으나 완전하신 하나님의 기준에서는 여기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 다 한낱 죄인일 뿐입니다. 하나의 상한 재료가 요리 전체를 망치듯이 하나의 죄가 나 전체를 하나님 앞에서 부적격하게 곧 죄인 되게 만드는 것이지요. 여러분, 지난 대림절기에 이곳 여기 앞에다가 이렇게 초 놓았던 것 기억하시나요? 여기 앞에 초를 놓았잖아요. 여기 보면 이게 다 다이소에서 산 건데 여기 옆에 보면 저 이렇게 2,000원 하고 테이프 붙어 있잖아요. 이걸 이렇게 어떻게든 돌려가지고 이 앞부분에 저게 안 보이게 하려고 막 돌리는데 저게 안 되는 거예요. 어디를 봐도 뭐 2,000원 그리고 뭐 다이소 표 이렇게 붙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그래서 스티커 제거제 이렇게 뿌리는 거 있잖아요. 뿌리는 거 막 뿌리고 막 이렇게 그 뭐라 그럴까? 그 뿌리는 거 위에 이렇게 긁는 게 있어요. 긁는 걸로 막 긁는데 잘 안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막 제거제를 뿌려놓고 칼을 가지고 그거를 이렇게 밀면서 스티커를 제거했었습니다. 이게 첫 주라 첫 번째 것만 시간이 없어서 떼고 2, 3, 4주는 그대로 붙어 있는데요. 마지막에는 저거 다 떼긴 했거든요. 그런데 저거를 떼다가 스티커 제거제가 윤활유다 보니까 이게 칼날이 딱 붙지 않고 이게 싹 미끄러지는 경우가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제 손 이쪽을 이렇게 엄지손가락이랑 여기 사이를 이렇게 싹 하고 비게 되었습니다. 이게 금요 예배 전에 그래가지고 이거 기타도 쳐야 되는데 힘들겠다 하는 생각이 있었는데 뭐 그렇게 크게 비지 않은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해놨어요. 근데 그날 예배를 마치고 저녁에 이제 샤워를 하고 하려고 하는데 너무 아픈 거예요, 여기가. 그래서 알고 봤더니 이게 살짝 빈 줄 알았더니 살집을 다 도려냈더라고요. 이 약도 바르고 땡장이가 엉고 새살이 돋고 상처는 점점 조그매해지고 있는데 아직 그 상처가 다 아물지는 않았습니다. 지난주에 딱정이가 한번 떨어졌는데 이게 살까사고 다시 한번 떨어지는 바람에 아직 상처가 다 낫지 않았어요. 그래서 방금 말씀 준비하면서 방금 이렇게 제 카메라를 핸드폰으로 찍어서 갖고 온 건데 여기 지금 아직도 상처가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저는 이 상처가 흔적은 조금 남겠지만 치료될 것을 압니다. 새살이 돋을 것도 알고요. 약 열심히 바르고 하면 나을 것도 알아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의 죄는 새살이 돋을 희망이 없습니다. 죄가 묻혀지고 새살이 돋아날 수 있는 소망과 희망이 없는 그 속성이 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몸에 난 상처는 한 달, 두 달이 지나면 치료되지만 죄의 상처는 한 달, 두 달이 아니라 1년, 2년이 아니라 영원토록 치료받을 가망이 없습니다. 성경은 이것을 이렇게 한 문장으로 나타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로마서 6장 마지막 절 말씀인 23절 말씀 서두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다. 이 소망 없는 상태를 사망으로 나타내는 것이죠. 여러분, 죄인된 우리에게는 소망이 없습니다. 죄인된 우리에게는 다시 살아날 희망이 없습니다. 죄인된 우리에게는 다시 솟아날 새 살에 대한 기대가 없는 것이죠. 우리는 스스로 회복할 수 없는 절망적 상태에 놓인 존재입니다. 여러분, 그럼 우리는 희망이 전혀 없을까요? 네, 맞습니다. 우리에게로서는, 인간의 힘으로서는 정말 희망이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끝이 아닌 것을 모두 아시지요? 바로 이 지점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시작됩니다. 죄의 결과는 사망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은 영원한 생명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23장 이 말씀, 죄의 삯은 사망이요 후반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은사, 하나님의 선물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받아 마땅한 것은 죽음임에 분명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거저 주시는 것, 즉 선물, 은사는 영원한 생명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의 긍휼은, 그 증거의 십자가는 우리를 영원한 죽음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옮기어 놓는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인간의 손으로는 떼어낼 수 없고 해결될 수 없었던 죄의 문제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이 흘리신 보혈로 해결하십니다. 그 보혈을 의지하는 자마다, 그 보혈을 믿는 자마다, 그 보혈에 적셔진 자마다 죄에서 해방되었습니다. 오늘 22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어떻게 되고? 해방되고, 할렐루야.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전에는 죄의 종이었는데 이제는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니라. 여러분, 이 해방의 소유자들, 이 영생의 소유자들이 모두 되시는, 이미 되신 우리 믿음의 식구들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저처럼 이렇게 몸에 상처가 났는데 아프지 않다면, 상처가 났는데 무통 환자들이 있잖아요. 상처가 났는데 아프지 않다면 여러분 나중에는 이것 때문에 더 큰 위험을 당할 수 있겠죠. 만평에 이런 글이 있었어요. 조선일보에서 가져온 만평인데요. 이게 뜨거운데 이 친구가, 남자친구가 뭐라고 얘기하면 뜨거워서 손이 아프다. 이 뜨거운 걸 만져도 아프지 않으면 얼마나 좋을까. 근데 여러분, 아프지 않을 뿐이지 통증은, 그 상처는 그대로 있겠죠. 근데 이게 나중에 되면 정말 더 큰 일이 일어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여자친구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뭘 모르는 소리다. 아픔이 너를 지켜준 거다. 참 아이러니하죠. 아픔이 너를 지켜준 거다. 이게 뜨거운 줄 모르고 그냥 마셨으면 그 안에 있는 뜨거운 음료가 위나 식도까지 화상을 입게 할 것이다. 그러면서 이제 피부 표피에 대한 이런 것들을 해요. 어디에서 통증을 느끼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칼로 베이거나 손이 뜨거운 것에 화상을 입거나 하면 통증이 바로 오죠. 그런데 우리 몸 안에 있는 장기들 있잖아요. 우리의 장기들은 이런 통증을 느낄 수 있는 감각이 미비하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밖에서 느껴지는 통증보다 이 안이 썩어가는 것을 발견하는 것이 훨씬 늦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우리의 피부에 있는 이 감각기관들이 우리에게 통증을 주는 것이 오히려 뭐라고 얘기해요? 그 아픔이 너를 지켜준 거야 라고 얘기하는 것과 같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통증은 우리 몸이 보내고 있는 경고 신호랍니다. 마찬가지로 죄의 문제를 우리가 심각하게 느끼는 통증이 없다면 더 큰 영적 위험에 우리는 노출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고통은 우리의 적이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께로 이끄는 안내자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고통 느끼고 싶지 않겠죠. 누가 고통을 느끼고 싶어 하겠어요? 이 칼로 도려냈으니 얼마나 아팠게요. 정말 많이 아팠거든요. 여러분, 누가 이 아픔을 느끼고 싶겠어요? 그런데 이 아프기 때문에 고쳐야겠다라는 생각을 해야겠다. 약을 발라야겠다. 밴드를 발라야겠다. 소독을 해야겠다 생각하게 되는 것처럼 여러분, 고통은 나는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하다. 고통을 통해서 나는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이구나.
여러분, 이런 사실들을 우리로 깨닫게 해주는 것, 그래서 예수 십자가의 보혈로만 내 죄가 정케 될 수 있겠구나 라고 우리로 깨닫게 해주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시는 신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혹시 당하고 있는 고통이 있으시다면 오늘 당하는 우리의 고통이 또 오늘 당하는 우리의 상처가 우리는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이 필요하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시는 주님의 사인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사인 앞에 부복하시고 순종하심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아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그 하나님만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만이 우리의 죄를 정케 하실 수 있는 능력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치료자 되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시편 103편 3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신다. 여러분, 주님밖에는 없는 줄로 믿습니다. 욥기서 5장 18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은 아프시게 하시다가 싸매시는 분이다. 상하게 하시다가 그의 손으로 고치시는 분이다. 여러분, 그 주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출애굽기 15장 26절 말씀에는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청종하고 나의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너희에게 내린 질병 중 하나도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밖에는 우리의 치료자가 계시지 않은 줄로 믿습니다. 주님 외에 그 어떤 것으로도 우리의 상한 마음을 치료받을 수 없습니다. 착각할 수도 있어요. 잠시 잠깐의 위로가 있을 수 있고요. 잠시 잠깐의 세상의 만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를 온전히 치료하시느니, 그러나 우리를 온전히 회복시키시느니, 우리의 삶을 온전히 만족시키시느니 오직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갈무리하면서 여러분, 우리의 상처를, 우리의 고통을 직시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러나 그 고통에 매몰되지 마시고 그 고통보다 그 고통을 통해 나의 능력 없음을 인정하는 도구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의 유일한 치료자가 하나님밖에 없으심을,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의 믿음이 눈이 열려지는 통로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치료하시는 여호와 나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해방시키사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주신 줄로, 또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복의 주인공들 모두 되시는 우리 의왕중앙교회 믿음의 식구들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